안녕하세요. 한국전통염색공예 강의를 맡은 조미숙입니다. 저희가 한국전통염색공예에서 어떤 것을 배우고 어떤 것을 익히게 되는지, 그리고 이걸 학습한 다음에는 어, 어떤 학습 목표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전통염색공예에서는요, 천연염색의 역사, 그 다음에 천연염색에 필요한 기본 지식, 이론, 그리고 다양한 염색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어, 염색 방법은 당연하고요. 염색 방법뿐만 아니라 전통, 현대, 전통에서 현대까지 색채에 대한 개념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역사, 사회, 문화를 이해하는 의미에서 문화 코드로서의 색의 의미들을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천연염색, 자연염색이라는 것이 자연에서 색 재료를 구해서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통해서 자연의 섭리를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전통 염색 방법하고 그 속에 담긴 정신적인 가치를 우리가 문화유산으로서 인식할 수 있을 것이고요. 전통을 현대적으로 계승한다는 것, 전통의 현대화에 대한 관점을 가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저와 함께 한국 전통염색 공예를 공부하시면서 천연염색의 역사, 그리고 이것에 필요한 기본적인 이론과 지식, 실습의 기본을 여러분 설명하실 수 있게 될 것이고요. 실습을 통해서는 각각의 개별 염료의 특성, 그리고 이에 적합한 염색 방법은 무엇인지 그 실습에 대한 염색 과정을 익히실 수 있고요. 또한 전통 색채의식과 현대의 색채 문화에 대한 공부들을 함께 하면서 색채 문화, 염색은 색을 만드는 과정이고 색이 각 시대별로 어떻게 소비되었는지를 이해하시면서 색채 문화에 대해서 설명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천연 염색과 전통적인 염색 방법이 갖는 현재적 의미를 좀 파악할 수 있을 것이고요. 전통의 현대화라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어떤 관점을 가지고 생각할 것인가, 그런 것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